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유동입니다. 어, 지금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 찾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많으셔서 그 중에 한 대 또 십육 년식입니다. 어, 십오 년식인가요? <laughs> 십오만 킬로미터 뛴 차량 하나 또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주행거리가 좀 다소 많죠. 어, 이 차량은 이제 주행거리 좀 많아요. 그래서 뭐 망설이다가 그냥 일단은, 어, 많이 없어요. 그랜저 하이브리드가 우리 매장에 들어와 있는 게 쓸만하고 막 그런 게 많이 없어요. 아, 십오 년식이네요. 십오 년식이고요. 가격도 다 나오죠, 여기? 예, 천육백이십만 원 다 적혀 있고 십오만 팔천 뛰었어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십오 년식인데, 그리고 안개등이 이제 있고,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어, 많은 차들이 있지만 이 차가 이제 좀 오래됐어요. 어, 어, 제가 볼 때 가격이 좀 비싸요. <laughs> 그래도 한번 볼게요. 네, 외관 한번 쭉 보고요. 어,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때가 있네요, 여기. 약간 얼룩이 있죠? 잠깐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이게 잘 지워져야 돼요. 팍팍 밀으면 지워질 것 같은데, 이 차량은 그 옥상에 있다가 올, 내려온 것 같아요. 옥상에 있다가, 옥상에 있다 내려온 건데, 잠시만요. 어? 이거 외관 한번 쭉 더 볼게요. 아, 다 지워지네요. 지워지는 건데, 예, 그냥 물, 비 맞은 거를 그냥 해서 왔네요. 어, 옥상에 잠깐 전시했다가 내려온 것 같은데, 예, 비 맞은 거를 그렇게 깨끗하게 치우, 지우지 않고 그냥 내려온 것 같습니다. 네. 에, 자, 그리고 이쪽도 볼게요. 트렁크도 한번 열어보고요. 트렁크 열어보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트렁크는 깨끗하네요. 외관에 청소를 안 해서 그렇지, 네, 깨끗한 편입니다. 실내를 열어놓고 이쪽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괜찮네요. 냄새도 안 나고. 저 옆면 볼게요. 옆면을 보고요. 어, 각자 뭐 원하시는 스펙이나 기준들이 다 있, 있으시기 때문에, 네, 제가 이제 이거 이 차 저 차를 다 올려봐 드리도록 하는 겁니다. 괜찮고, 옆면도, 네, 괜찮고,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십오 년식인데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도 많이 보여드려서 아시죠? 메모리, 메모리 시트 없어요. 기본 이제 프리미엄 기본이고, 시동을 버튼 누르면 시동 걸리겠죠?
카드를 넣어주세요.
다행히 걸리네요. 네, 오래된 차들 시동 안 걸리는 거 많은데 걸리네요. 십오만 팔천입니다. 십오만 팔천. 십오만. 그러니까 제가 처음 십팔만 원 갖다가 싸게 팔았어요. <laughs> 예, 그래서 금방 나갔나? 자, 라이트 한번 볼게요. 라이트는 에이치아이디가 아닙니다. 에이치아이디가 아니고 자, 그리고 여기 통풍이 아니라 열선 시트밖에 없고요. 기본이에요, 기본. 그냥 안개등에 완전 무사고 사고 하나도 없다는 거, 그거 하나 뭐 밀고 이제 기다리는 건데, 한번 볼게요. 다른 옵션이 없어요. 뒷좌석도 보겠습니다. 열선 시트가 이쪽에 있고요. 열선 버튼이, 어, 뒷좌석 시트. 우리가 차를 볼 때 제가 많이 보는 게 이제 시트들 보잖아요. 뒷좌석 시트들 이런 거 사용감이 많은지 이런 것들 보는 게 좀 크고요. 보는 이유, 이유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좀 험하게 쓰신 차들은 티가 나거든요. 이렇게 좀 깨끗하게 탄 차들은, 어, 깨끗해요. 어, 이런 데도 이제 먼지도 없고 깨끗하고, 음, 가죽 상태도 지금 아주 좋아요. 상태가 뒤에는 거의 뭐, 어, 안 앉은 것 같은 느낌? 네, 하물며 비닐 포장도 안 뜯었죠? 비닐도 안 뜯었는데 이런 거 뜯고 쓰세요. 어, 어떤 분들은 이 카-, 밑에 카페트, 이 밑에 카페트도 안 뜯는데, 예, 이건 비닐은 다 뜯으셨네. 뜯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 어, 한번 이쪽을 보고 앞에 가죽, 앞좌석 가죽도 볼게요. 자, 십오만 뛰었지만 가죽 상태가 아주 훌륭해요. 이 차는 되게 깨끗하게 타신 분이에요. 예, 이런 데도 보면은 뭐 기스 하나 없잖아요. 상당히 깨끗하게 쓰신 분, 분이에요. 제가 볼 때는. 예, 조수석도 아주 깨끗해요. 그러면 이분은 등받이도 거의 깨끗하거든요. 이분은 혼자 타신 거예요. <laughs> 거의 혼자 장거리 위주로 뛰신 것 같아요. 어, 이런 차가 괜찮습니다. 의외로 괜찮은데 이제 주행거리가 많으니까, 어, 더 싸게 사시길 원하니까 이게 이제 안 나가는 건데 아니에요. 제가 볼 때 이런 차들은 사실은 좋긴 좋습니다. 어, 창문 좀 닫아야겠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에 뭐 블랙박스 뭐 이런 거 다 있고, 제가 볼 땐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는데 제 생각이 좀 괜찮긴 하네요. 자, 제 생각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하물며 이 가죽 핸들 있잖아요. 핸들 가죽. 어, 핸들 가죽도 아주 깨끗해요. 어, 어, 아주 이 차는 깨끗하게 잘 쓰셨어요. 주행거리 많은데 가격만 좀 더, 어, 싸지, 싸게 좀 나오면은, 어, 메리트 있을 것 같아요. 어, 외관 상태도 아주 좋고요. 차도 깨끗한데, 예, 좀 아쉽네요. 이 차는 괜찮은데 나름 제가 볼 땐 괜찮아요. 괜찮아요. 주행거리 빼고는 괜찮은데 이게 한 천육백 이하로 내려가야 돼요. <laughs> 한 천오백오십이나 이런 정도 하면은, 어, 이 차는 괜찮은 차량 같습니다. 예, 천육백도, 아, 내가 천사백오십, 천육백도 괜찮게 하겠구나. 천육백 정도에 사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 어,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붙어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저희가 감사 중이에요. 감사, 감사 받고 있는 중이라, 어, 차를 보면 저 스티커가 원래 이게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알선하는 친구들이 많이 붙여 먹어야 되니까, 예, 저금액에서 많이 붙여 먹어야 되니까 다 뛰어요. 어, 감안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그랜저 하이브리드 십오 년식 십오만 팔천 뛴 차량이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차 상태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차량. 장점은 엘이디 등 들어온다는 거, 요, 요 장점이 있는 그랜저 하이브리드입니다. 자, 중고차 김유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